Gospodin svama. s vama! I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Jedne subote uđe Isus u sinagogu i stane naučavati. Bio je ondje čovjek kome desnica bijaše usahla. Pismoznanci i farizeji vrebahu na nj, da li subotom liječi kako bi našli u čemu da ga optuže a on je znao njihove namjere, pa reče čovjeku s usahlom rukom, ustani i stani na sredinu. On usta i stade. A Isus mu reče, pitam ja vas, je li subotom dopušteno činiti dobro ili činiti zlo? Život spasiti ili upropastiti? Sve ih ošinu pogledom, pa reče čovjeku, ispruži ruku. On učeni tako i ruka mu zdrava. A oni se, izbezumljeni, počnu dogovarati što da poduzmu protiv Isusa. Riječ je gospodnja. Slava tebi, Kriste. 여러분을 위해서 기꺼이 이 고통을 감수한 것을 저는 기쁘게 생각합니다 라고 바오로 사도께서는 오늘 제1독서에서 이렇게 시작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환난에서 모자란 부분을 내가 이렇게 그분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라고 바오로 성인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느님께 봉사하면서 기뻐한다는 것 당연할 것입니다. 시편 86편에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죄의 모든 원천은 당신께 있어옵니다. 그리하여 제가 즐거워합니다. 바로 이것이 바오로 성인의 기쁨이고 우리들의 기쁨입니다. 이것은 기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어느 때보다도 지혜와 지식을 찾고 있습니다. 그 지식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그 지식은 다름 아닌 기쁨과 고통이 삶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오로 성인에게 있어서. 이것을 그리스도의 환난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그리스도의 환난의 모자란 부분을 자신의 육으로 채우고 있다고 했습니다. 모든 삶의 여정과 환난, 그것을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기꺼이 감수한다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이유이고 목적이라 했습니다. 바울의 성인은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경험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들의 삶에서의 환난 고통은 우리들의 힘을 소모시킵니다. 물론 우리가 이건 매주 거리에서 기쁘게 우리들의 고통에 관해서 노래하지만 우리들의 힘을 소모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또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의 기쁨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환난이나 고통과 아픔을 주시기 때문에 완전하지 않다라고 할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우리들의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가면서 이것을 완성합니다. 어쩌면 이런 것이 우리들의 기쁨을 바꾸지 않을 수도 있어요, 형제자매 여러분. 맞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기쁨을 잃지 않기 위한 기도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사실 인간적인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힘을 청해야 합니다. 교황 프란치스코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두 개의 눈을 지녀야 한다. 인간의 눈인 육안과 하느님의 관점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느님의 관점으로 인간의 관점으로 현실을 보는 것입니다. 그 의미는 많은 시간을 감시 앞에서 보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될때 비로소 그 길을 찾습니다. 진짜 이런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성 요한 보스코 어. 왜 스토리인데 그 어머니는 신학을 공부하시지 않은 분인데 보스코 성인께서 사제 수품을 받자마자 너는 오늘부터 고통을 당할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사제 수품을 받는 오늘부터 너는 고통 당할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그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은 현실을 그대로 드러내셨고 이 현실이 어떤 현실인지를 강조했던 것입니다. 아들이 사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고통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되었다 라는 것을 가르치고 싶어 했습니다 아주 단순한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충만한 성령을 지닌 그 어머니께서는 아들에게 분명히 너는 오늘부터 고통의 길을 갈 거야 라고 했습니다 사제가 고통을 당한다 라는 뜻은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윤감하게 현실을 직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의 관점 하느님의 관점으로 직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관점으로 인간의 관점으로 세상을 직시한 모습. 아시시 프란치스코 성인 우리들의 사부께서도 형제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뻐하십시오. 슬픔은 바빌로니아의 질병이다라고 했습니다. 죄의 세상의 질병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슬픔을 즉 프란치스코 성인 사부 프란치스코께서는 슬픔을 하나의 병으로 인식했습니다. 기쁨과 고통이라는 이 대립 관계 속에서 사람은 늘 고통 당해 왔습니다. 또 하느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도 같은 경험을 하며 살아갔습니다. 출애굽에서 기억해 봅시다. 그들은 어느 한 순간 찬미와 기쁨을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고통에 짓눌립니다. 고통 때문에, 환난 때문에 탄식합니다. 그래서 그 무한하신 하느님의 사랑을 제대로 느끼지 못합니다. 기쁨이 결핍된 상황에 대해서 오늘 복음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신앙이 기쁨의 차원을 잃었을 때. 기쁨과 사랑을 잃었을 때 무엇이 남을까요? 결국 모든 것을 다 파괴하는 법만을 지키는 관계로 남아 있게 됩니다. 질병만 남게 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어느 날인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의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튼튼한 도성에 그 도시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완벽히 개방된 도시에 사는 것과 같다 라고 했습니다 그 뜻은 우리는 폐쇄되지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오히려 모든 이에게 복음을 선사하는 사람 인생을 통해서 모든 이에게 복음을 증언하는 사람 그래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그리스도를 따름으로써 자유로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바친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한다 라는 뜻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하시는 말씀과 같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어떤 사건을 전하고 있습니까 거룩한 곳 회당이었습니다 그곳에 하느님의 백성이 공동체적으로 모여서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장소 거룩한 곳입니다 안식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안식일 오른손이 오그라든, 오그라든 사람을 보셨습니다. 큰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사이들도 그 사람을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다른 관점으로 그 아픈 일을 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연민의 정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지만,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의 마음은 전혀 달랐습니다. 고집스럽고 완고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안식일 날, 율법이 정한 그날, 예수님께서 그를 치유하시는지의 여부를 관찰하고 싶었습니다. 즉, 하느님의 사랑을 자신들이 보존한다는 기치 아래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바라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형식주의, 격식주의만을 강조했습니다. 사람의 아픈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행여라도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기쁨을 배제시키는 일들이 아닐까요? 오늘 복음과 처녀 반대되는... 생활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묻겠다라고 하십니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들은 화가 나서 정신이 나갈 지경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그 거룩한 장소에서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안식일 거룩한 날, 분노가 폭발해서 한 사람을 죽이고자 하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도 이런 모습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사랑과 기쁨이 사라졌을 때 말입니다. 한 도시가 폐쇄되었을 때, 사람을 향해서 적대감을 갖고 사랑하지 못하고 그를 배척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두려워하면서 우리들을 보호한다는 기치 아래 자꾸 성벽을 쌓습니다. 더 높이 쌓는데, 더 높이 하느님의 이름으로 그 성벽을 쌓고 또 쌓는데, 경쟁을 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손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 표현에 의하면 힘을 의미합니다. 무엇인가 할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우리 크로아티아에서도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비슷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인가 할줄 안다라고 하면은 손의 역할이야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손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손입니다 이 하느님의 손은 하느님의 백성을 해방시켰습니다 그 하느님의 강력한 손은 이 강력한 손그 강력한 손 앞에 오그라든 손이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할수 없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곧 기쁨을 완전히 잃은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기에서 일어난 기적은 바로 그 소녀 오그라든 사람, 그 회당에 있었던 그 사람이 받을 수 있었던 기적이라는 선물은 예수님께서 시키는 대로 했고 은총에 협력했을 때 일어났습니다. 협력할 때. 즉, 그리스도와 협력할 때 하느님 스스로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십니다. 오늘 복음에서 언급하는 바와 같습니다. 오늘 복음은 분명합니다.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쁨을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물론, 그는 굉장히 어려운... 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기쁨을 다시 얻었습니다. 이것은 교회와 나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어떤 의미를 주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하느님의 어린 양의 제자가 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오늘 회당에서의 이 일과 비교해 보면 바로 악한 위치를 순결한 위치로 싸움을 사랑으로, 교만을 겸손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명예, 명예의 자리를 섬김의 자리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부활하신 분께서 자신을 터치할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사람에게 가능합니다. 또 기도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사람들에게 가능한 일입니다. 인간의 관점과 하느님의 관점을 지닌 사람에게 가능합니다. 또 주님에게 기도 안에서 완전히 의탁하는 사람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가능한 일입니다. 알릴루야 주님을 참미합시다이 말씀은 부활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알렐루야라는 특징은 바스아적인 특징을 지니고 있지만 항상 전례 안에서 울려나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교회 안에서 거행되는 성체성사에서 늘 하느님의 승리를 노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그라든 손을 치유하신 예수님을 찬미합니다. 물론 그리스도교. 는또 성금요일을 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금요일을 살면서도 긍정주의를 살고 있습니다. 기쁨과 희망, 위대한 기쁨을 희망하며 사는 것이 크리스토교입니다. 크리스토교는 고통의 순간에도 신앙을 유지하는 것이며 모든 것이 다잘될 때만 신앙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고통의 순간에도 기쁨을 느끼면서 신앙을 굳건히 가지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무릎을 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성치프리아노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크리스도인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분들의 자녀들로서 십자가를 사랑해야 한다. 물론, 고통은 그리스도인 삶의 한 요소일 뿐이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성금요일은, 성금요일의 그 죽음은 승리의 죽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기쁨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 거룩한 미사를 통해서 기쁨을 느끼기를 기원하는 말씀이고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 거룩한 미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머무시고 우리도 그분과 함께 머물기를 바랍니다.